말 한마디가 인생을 바꾼다. 법구경이 전하는 두 번째 지혜. 잠시 오늘 하루를 돌아보세요. 당신은 몇 마디나 말했나요? 가족에게, 지인에게, 혹은 낯선 사람에게. 짧은 인사, 무심한 한마디, 감정이 실린 말, 그리고 지나고 나서 후회하게 되는 말까지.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수백 마디를 말합니다. 말은 입을 떠나는 순간 사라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말은 사람의 마음과 관계 속에 오래 남아 때로는 인생의 방향까지 바꿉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함께 법구경의 첫 번째 가르침을 들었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시작된다. 오늘은 그 마음이 말로 나올 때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법구경의 두 번째 지혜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일 장 말 마음이 밖으로 나가는 첫 걸음. 법구경은 말을 아주 중요하게 다룹니다. 왜일까요? 생각은 마음속에 머뭅니다. 아무리 나쁜 생각을 해도 밖으로 나오지 않으면 다른 사람은 모릅니다. 하지만 말은 다릅니다. 말은 마음이 밖으로 드러나는 첫 번째 행동입니다. 생각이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내 것만이 아니라 타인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돌아오지 않습니다. 법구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잘못된 말은 자기 자신을 해친다. 이 장 말일 뿐인데 라는 착각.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말일 뿐인데 그렇게까지 상처받을 일인가? 농담이었어. 별 뜻 없이 한 말이야. 그냥 한 말인데 왜 그래? 하지만 법구경은 말을 결코 가볍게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말은 마음에 분명한 자국을 남기기 때문입니다.
법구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혀는 작지만 사람을 찌르는 칼이 된다. 칼로 벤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아뭅니다. 하지만 말로 벤 상처는 때로는 평생 남습니다. 삼 장. 말은 지나가도 흔적은 남는다. 당신에게도 있을 겁니다. 수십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기억나는 누군가의 한마디. 너는 안 돼. 너는 왜 그 모양이냐? 넌 도대체 뭘 해도. 그 말을 한 사람은 잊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들은 사람은 여전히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말은 자존감을 깎아내리고 선택을 주저하게 만들며 때로는 인생의 방향까지 바꿔버립니다. 반대로 당신은 할 수 있어. 괜찮아. 잘하고 있어. 내가 믿어. 이런 말도 평생 남아 힘이 됩니다. 법구경은 말합니다. 말은 지나가도 그 흔적은 마음에 새겨진다. 사 장. 나이가 들수록 말은 더 무겁다. 젊을 때의 말은 실수로 넘겨질 수 있습니다. 아직 젊어서 그래. 경험이 없어서 그래. 이렇게 이해받을 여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말의 무게는 달라집니다. 부모의 말은 자식의 자존감이 되고 어른의 말은 분위기와 방향을 결정하며 연장자의 말은 판단처럼 받아들여집니다. 이 나이에 아직도 그래? 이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평생의 상처가 됩니다. 그래서 법구경은 특히 어른에게 말의 책임을 강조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하기 전에 살핀다. 오 장. 말은 상대보다 나를 먼저 만든다. 많은 사람들은 말이 상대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만 집중합니다. 저 사람이 상처받을까? 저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 하지만 법구경은 조금 다른 관점을 제시합니다.
거친 말은 말하는 자의 마음을 먼저 거칠게 만든다. 생각해 보세요. 화를 담아 말하면 상대가 상처받기 전에 내 마음이 먼저 분노로 굳어집니다. 비아냥으로 말하면 상대보다 먼저 내 삶이 냉소로 물들어갑니다. 원망을 담아 말하면 상대보다 먼저 내 마음이 원망으로 가득 찹니다. 말은 항상 나에게서 시작되어 나에게 먼저 돌아옵니다. 육 장. 침묵은 약함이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침묵을 지거나 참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할 말이 있는데 못하는 거야. 약해서 말 못하는 거지. 하지만 법구경은 침묵을 하나의 지혜로운 선택으로 봅니다. 할 말이 없어서 침묵하는 것이 아니라 해치지 않기 위해 침묵한다. 모든 말이 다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특히 감정이 앞선 말은 대부분 후회를 남깁니다. 화가 났을 때 한 말, 지쳤을 때 던진 말, 섭섭할 때 뱉은 말, 나중에 돌아보면 대부분 하지 않았어야 할 말들입니다. 말하지 않는 것이 패배가 아니라 관계를 살리는 선택일 수 있습니다. 칠 장. 가족에게 하는 말이 가장 날카롭다. 이상한 일입니다. 우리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거친 말을 합니다. 남에게는 조심스럽게 말하면서 가족에게는 쉽게 상처 주는 말을 합니다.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이 나이에 아직도 그걸 모르냐? 내가 틀린 말했어? 법구경은 이런 말을 선의로 포장된 폭력으로 봅니다. 아무리 의도가 좋아도 상대를 작게 만드는 말은 결코 지혜로운 말이 아닙니다. 법구경은 말합니다. 부드러운 말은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한다. 팔 장.
말의 업은 천천히 돌아온다. 법구경은 말도 업이라고 말합니다. 업이란 행동의 결과를 말합니다. 좋은 행동은 좋은 결과를, 나쁜 행동은 나쁜 결과를 낳습니다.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말의 업은 즉시 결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볍게 여깁니다. 저 사람 멀쩡한데? 별일 없잖아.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말의 결과는 관계의 거리로, 사람들의 태도로, 나에 대한 신뢰로 천천히 돌아옵니다. 법구경은 말합니다. 선한 말은 그림자처럼 따라온다. 좋은 말을 하는 사람 곁에는 사람이 모이고 거친 말을 하는 사람 곁에서는 사람이 떠납니다. 구장 말만 바꿔도 관계가 바뀐다. 인생을 바꾸는데 큰 결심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말 한 가지만 조금 바꿔도 삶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왜 그렇게 했어? 대신 무슨 일이 있었어? 그건 내가 잘못한 거야 대신 그땐 쉽지 않았겠다. 그만 좀 해 대신 잠시 쉬어도 괜찮아. 또 그래? 대신 힘들구나. 같은 상황, 같은 마음이지만 말을 조금만 바꾸면 상대가 받는 느낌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법구경은 이런 작은 변화가 인생의 방향을 바꾼다고 말합니다. 십 장. 말하기 전 던져야 할 세 가지 질문. 법구경은 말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세 가지 질문을 던지라고 합니다. 첫 번째, 이것이 사실인가? 확인되지 않은 말, 추측에 불과한 말, 소문을 그대로 전하는 말, 이런 말은 큰 상처를 만듭니다. 두 번째, 이것이 필요한가? 꼭 해야 할 말인가요? 아니면 그냥 하고 싶은 말인가요? 필요하지 않은 말은 대부분 상처가 됩니다. 세 번째, 이것이 친절한가? 사실이고 필요한 말이라도 친절하지 않으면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법구경은 말합니다. 이 세 가지를 통과한 말만 입 밖으로 내보내라. 십일 장 오늘부터 할 수 있는 말 연습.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나요? 법구경은 아주 간단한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 말이 상대와 나를 조금이라도 편하게 하는가? 이 질문을 입 밖으로 말하기 전에 한 번만 던져도 많은 말이 자연스럽게 걸러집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 말을 나 자신에게 할 수 있는가? 내가 듣기 싫은 말은 남도 듣기 싫습니다. 십이 장 말, 인생을 만드는 힘. 말은 사소해 보입니다. 한순간에 지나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법구경은 말이 인생을 만든다고 합니다. 말은 관계를 만들고 분위기를 만들며 신뢰를 만들고 결국 나 자신을 만듭니다. 부드러운 말을 하는 사람은 부드러운 사람이 되고 거친 말을 하는 사람은 거친 사람이 됩니다. 당신이 어떤 말을 하느냐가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되느냐를 결정합니다. 법구경은 웅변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말을 잘하라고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만 사람을 해치지 않는 말, 스스로를 망가뜨리지 않는 말을 선택하라고 말합니다. 오늘 하루 조금 덜 말하고 조금 더 살폈다면, 화가 났지만 말을 참았다면, 거친 말 대신 부드러운 말을 골랐다면 그것만으로도 법구경의 두 번째 가르침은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관계를 회복시키며 때로는 인생을 바꿉니다. 당신의 말이 오늘 누군가에게 힘이 되었기를, 당신의 침묵이 오늘 누군가를 지켜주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말을 조금이라도 부드럽게 만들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말보다 더 강력한 감정, 분노에 대해 법구경이 어떤 지혜를 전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